음. 자, 첫 번째 경기입니다. 어, 올랜도하고 어, 애틀란타. 자, 오늘 애틀란타 경기 했어요. 어, 애틀 경기했고, 뭐, back-to-back, 뭐, 당연히 뭐, 체력적인 부담이 뭐, 존재하지. 존재하고, 어, 이번 시즌 맞대결 일 승 일 패. 그러니까, <laughs> 올랜도가 애틀을 잡은 적이 있어. 좀 놀랄만 하긴 하지. 애틀이 원정에서 구십구 대 백십일. 그러니까는 십이 점 차로 승리를 했고, 올랜도가 이 차전은 원정에서 구십팔 대 백육, 올랜도가 육 점 차 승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도 좀 걸리는 게 두 번 붙어가지고 두 번 다 언더가 떴단 말이에요. 기준점. 그래서 내일도 언오버 기준점을 좀 낮게 책정을 했습니다. 생각보다 애틀이면 한 이백삼십 점 정도 뭐 받아야 되기는 하잖아. 맞지? 근데 어 일단 애틀이 올랜도 원정에서 지금 이 연승 중이야. 그러니까 전력 차이는 확실히 나. 이 경기도 간단하게 생각해서 어 애틀이 뭐 back-to-back만 아니면은 이 경기는 뭐 어, 애틀 승에다가 뭐 마인승. 오늘 뭐 보그다노비치 뭐 지티디였는데 보그다노비치 어 라인업 들어갔잖아. 뭐 라인업 뭐 들어갔고 뭐 콜린스 빠진 게 뭐 아쉽긴 한데 지금 올랜도 상대로는 뭐 당연히 어 승에다가 뭐 마인승을 해야 되는 그런 경기는 맞아. 근데 걸리는 건 피목이지. 피목이고 back-to-back이기 때문에 애틀 야투율이, 그러니까 트레이영 같은 경우에도 뭐 전전 경기는 똥을 쌌는데 오늘 야투가 또 터져버렸잖아. 어, 그래서 back-to-back이면 야투율이 뭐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떨어질 수 있고 오늘 대부분 트레이영도 한 삼십 분 후반 뛰었지. 중후반 뛰었고 어, 출전 시간이 좀 높기는 합니다. 높기는 하나 어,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뭐 외곽 디펜스가 좀 약한 뭐 올랜도기 때문에 애틀한테 외곽 맞고 좀 무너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피목은 정배 쪽 조합보다 역배 프렌이 조, 어, 좋기는 하나 이 경기는 뭐 애틀란타 일반승 정도는 하지 않을까. 그리고 해외 쪽은 애틀 승에다 마인승 언오버 오버를 보고 있고, 저도 이 경기는 애틀 뭐 승에다가 뭐 마인승 일반승 일 점 삼공 똥배는 전 잡지 말아지. 어, 똥배 굳이 잡을 거면은 핸디 일 점 칠짜리 두 개에다가 똥배 하나 정도 넣는 건 괜찮아. 근데 시불에 핸디 하나에다가 똥배 두 개 넣고 핸디 어, 일 점 칠짜리 하나에다가 똥배 한 개 넣고 이런 거 하지 말라 했어. 예? 그렇게 해가지고 맞아봐야 뭐 시불에 어, 맞잖아. 어, 지금처럼 맞고 틀리고 맞고 틀리고 할 때는 두 배 잡아가지고 올킬 이렇게 해봐야 의미가 없다고. 어, 올킬 했는데 결국에 그 다음날 틀리면은 뭐 아무 의미가 없단 말이야. 그래서 최소 세 배 이상 배당을 가지고 가라고 제가 얘기를 하고 있지. 어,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애틀 승에다가 뭐 마인승 가능성도 뭐 있다고는 뭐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어, 자, 다음 경기 할게요. 자, 보스턴하고 디트로이트입니다. 오늘 보스턴이 와 진짜 오늘 장난 아니었지. 어, 외곽 오늘 다 터졌어.
오늘 무시무시한 경기력을 뭐 보여줬습니다. 보스턴이 어 오늘 뭐 필라하고 경기에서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세스커리 보낸 필라인데 하든이 <coughs> 복귀를 안 했잖아. 그러니까 전체적인 depth는 보스턴이 핵심들 오늘 뭐 스마트도 지티디 걸려 있었고 윌리엄스도 지티디 걸려 있어서 라인업 다 들어갔잖아. 맞잖아. 근데 오늘 와 장난 아니었습니다. 오늘 뭐 쏘면 다 들어가서 필라 상대로 백삼십오 대 팔십칠. 어 <clears throat> 이 경기 저는 뭐 이 경기 언더를 봤거든. 언더를 봤는데 필라가 점수를 백 점 이하로 낼 것 같아서. 근데 보스턴이 백삼십오 점 찍을 줄 몰랐어 나. 솔직히 이거 한, 한 백, 어, 둘 다 한 백 대 초반, 백 대 초반 아니면 한 백 대 구십 뭐 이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, 시부레. 필라는 팔십칠 점 나오긴 했는데, 보스턴이 백삼십오 점. 아, 오늘, 뭐 테이텀 지금 와, 계속 한 삼십 점 가까이 꽂고 있지. 테이텀하고 뭐 브라운. 오늘 브라운 장난 아니었어. 둘이 합쳐가지고 거의 육십 점 넣었단 말이야. 어. 삼 점슛 성공률이 거의 오십육 퍼센트야, 오십육 퍼센트. 어. 와, 쏘면 다 들어갔습니다. 쏘면 다 들어갔어. 오늘 완전 외곽이 미쳤습니다. 그러니까 뭐 당연히 back-to-back이고 체력적인 부담이 있지. 그리고 뭐 디트로이트 <coughs> 같은 경우에는 원정 디트는 뭐 바보기는 한데, 이 경기 일단 내일 스마트가 지티디 떴어요. 스마트하고 뭐 지-, 어, 윌리엄스 뭐 지티디 떴고, 일단 back-to-back이기 때문에 스마트 휴식을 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핸디가 지금 너무 높아. 너무 높으면 라인업 정상일 때, 정상일 때도 마이너스는 건들기 거시기 한데 라인업 정상이 아니고 back-to-back이지. 그러면 이 경기 <clears throat> 내일 뭐 스마트 나온다면은 뭐 제 개인적으로는 어, 이 경기는 back-to-back이긴 하지만 보스턴 마이너스 쪽이 좀 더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, 스마트 빠지면은 이 경기 리벤지거든. 직전에 보스턴이 원정에서 구십삼 대 백이 구 점 차로 승리했어요. 구 점 차로. 어, 구 점 차로 뭐 승리를 했기 때문에 이 경기는 back-to-back의 라인업까지 결장을 하면은 그냥 디트 프랜스 가기 거시기 하는 분들은 제끼는 게 맞습니다. 어, 패스하시고 뭐 굳이 마이너스, 피목일 때는 정배 마이너스는 좋은 선택은 아니야. 그래서 해쪽도 이거 핸디가 높다고 보고 디트 프랜스의 언오버 언더를 보는데 <laughs> 어, 제 개인적으로는 이 경기 스마트 출전하면 그래도 뭐 보스턴 마이너스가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예? 어, 제가 항상 얘기하지. 강팀 마이너스를 갈 거면 back-to-back 아니고 라인업 정상일 때 가라. 근데 두 가지 조건 다 충족을 시키지 못해. 그래서 이런 경기는 베팅을 안 하겠지. 자, 워, 인디애나하고 워싱턴입니다. 이 경기가 왜 인디애나한테 정배를 줬지? 뭐 물론 뭐 여러분들 워싱턴 같은 경우에는 워낙 어, 거시기한 팀인데, 지금 보자. 라인업 같은 경우에도 어, 라인업 보면 뭐 그럴싸하기는 해. 근데 뭐 브로그돈 하고 아웃, 뭐 두아르테 아웃, 잭슨, 맥코넬, 터너, 워렌 아웃, 뭐 그대로 지금 뭐 결장자들 다 어, 빼고 라인업. 음. <clears throat> 떴고, 지금 워싱턴 같은 경우에는 포르징기스는 역시나 아웃이고, 내일 뭐 하치무라 뭐 지티디입니다. 하치무라 지티디고. 그러니까 라인업으로 비슷하면 이 경기는 역배나 프렌승 찍고 치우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. 이거 무슨 어 이거 누가 경기를 던질까? 어 지금 인디애나 같은 경우에도 <clears throat> 오늘 이 경기가 인디애나가 정배를 받은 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밀워키 상대로 오늘 잘 비볐지. 어 밀워키 상대로 무너질 줄 알았는데 어, 구 점 차로 잘 비볐어. 어, 마지막에 외곽 삼 점 슛 좀 들어가면서 어, 이 경기는 구 점 차로 밀워키한테 비볐단 말이야. 근데 일단 인디애나 같은 경우는 디펜스가 안 되지. 어, 디펜스가 지금 뭐 안 되는 그런 상황이고, 지금 일단 depth로 봤을 적에 힐드가 복귀를 했기 때문에 워싱턴하고 박빙으로 흘러갈 만한 라인업은 맞아. 어, 그래서 보자. 어, 힐드가 오늘 완전히 어, 삼십 점 이상 넣었, 삼십오 점인가 육 점인가? 어, 폭격했지. 아, 이게, 어, 이 경기는 제 개인적으로는 어, 워싱턴이 역배받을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. 어, 역배받을, 어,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, 득점 루트로 봤을 때, 득점력으로 봤을 때 인디애나가 좀 더 나은 건 사실이야. 예, 그래서 지금 빌 빠지고, 워싱턴 같은 경우에도 어, 지금 뭐 쿠즈마 같은 경우에도 워낙 뭐 들쭉날쭉한 야투를 뭐 보여주고 있고, 뭐 포프도 그렇고, 어, 그래서 뭐 제 개인적으로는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어, back-to-back 이슈까지 있기 때문에 쿼터 막판에 어, 저는 워싱턴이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아요. 그래서 해적도 이 경기는 워싱턴 역배, 워싱턴 승에다가 어, 언오버는 오버. 인디애나는 제가 얘기했지, 어, 오버의 팀이라고 얘기를 했고, 어, 이 경기도 워싱턴 프렌에 언오버는 이 경기 이번 시즌 맞대결에서 일 승 일 패인데 백이십삼 대 백이십삼, 연장 가가지고 백삼십오 대 백삼십사, 일 점 차로 워싱턴이 홈에서 승리했고, 이 차전은 워싱, 아, 인디애나가 홈에서 백십육 대 백십, 육 점 차로 승리를 했단 말이야. 예, 그래서 뭐 양팀 맞대결에서도 거의 뭐, 어, 오버가 많이 났고 디펜스 안 되고 뭐 득점력 되고 이렇게 된다면은 인디애나가 최근 백십 점 이상 다 꽂거든. 워싱턴 같은 경우에도 인디애나 디펜스까지 감안을 한다면은 좀 오버의 가능성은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워싱턴 프렌이나, 어, 오버 쪽이 맞지 않을까. 그러니까 힐드가, 힐드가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박빙으로 흘러가는 거야. 만약에 힐드가 오지 않았으면 이 경기는 워싱턴한테 정배를 줬겠지. back-to-back인 인디애나한테. 근데 힐드가 거의 오늘 삼십오 점 육 점 꽂아버렸잖아. 맞지? 어, 힐드 내일도 만약에 한 삼십 점. 그러니까 확실히 득점 루트로 봤을 적에는 뭐 인디애나가 정배 받는 건 뭐 맞기는 해. 어, 지금 빌 뭐 빠져있고 지금 뭐 포르징기스도 뭐 트레이드 돼가지고 아직까지 뭐 경기 못 뛰는 것까지 감안을 했을 적에. 근데 back-to-back인 것까지 감안을 했을 적에 워싱턴이 뭐 크게 꿀릴 거 없다 하고 뭐 워싱턴 프렌 하고 <clears throat> 넘어가겠습니다.
자, 뉴욕하고 브루클린입니다. 오늘 이 경기가 봐봐. <coughs> 이 경기가 지금 내일 피복이지. 지금 뉴욕 여러분들 경기 보면은 항상 경기 직-, 어, 사 쿼터에 자멸하고 있어. 자멸하고 쿼터 막판에 집중력 떨어지고 무너지고 있는 뉴욕 닉스한테 정배를 주고 핸디를 육 점 오를 줬어. 육 점 오. 육 점 오를 주니까는 이 경기 말이 안 된다 생각하고 브루클린 프렌승 쪽으로 몰리는 거야. 뭐 물론 뭐 브루클린 같은 경우에도 직전에 <clears throat> 연패를 끊었지. 어, 새크라멘토한테 백구 대 팔십오로 연패를 끊었습니다. 근데 뉴욕 닉스 같은 경우에 지금 뭐 이 연패고, 뭐 포틀랜드하고도 잡았어야 되는 경기 역전패했고, 어, 오클라호마한테는 말도 안 되는 역전패. 어, 이 경기가 뒤집혔어요. 백이십삼 대 백이십칠로 사 점 차로 뒤집혔어. 그러니까 쿼터 막판에 워낙, 어, 집중력 흐트러지고 자멸하는 그런, 어, 뉴욕 닉스 뭐 경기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지금 브루클린 같은 경우에도 세스커리가 합류한 시점이면은 이 경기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도 브루클린이 역배받을 이유가 없다. 상식적으로 생각해서, 어, 사 점 오로 바뀐 거 알아. 어, 제가 아까 데이터는 미리 육 점 오로 보내줬잖아. 오늘 낮에 제가 한 다섯 시인가, 아, 여섯 시에 데이터 보내줬지. 어, 그러니까 이 경기는 누가 생각해도 브루클린 육 점 오 프렌승에 몰릴 수밖에 없는 경기였어. 어, 그래서 뭐 저도 이 경기는 브루클린 육 점 오 프렌을 봤던 거고, 그러니까 개나 소나 이 경기 브루클린 육 점 오로 몰려가지고 이거 핸디가 사 점 오로 바뀌었습니다. 핸디가 지금 사 점 오 개몰렸어요. 개몰렸기 때문에, 어, 해쪽도 이 경기는 브루클린 뭐 프렌승에다가 언오버는 언더를 보고 있고, 이 경기도 역시나 리벤지인데 브루클린이 홈에서 백십이 대 백십이 점 차로 승리를 했거든. 그러니까 지금의, 어, 뉴욕 닉스 쿼터 막판에 무너지는 것까지 감안을 했을 적에는, 어, 지금 브루클린 같은 경우에도 뭐 당연히 뭐 두란트 하고 내일 이 경기는, 근데 브루클린이 봐봐, 어, 어빙이 빠졌잖아. 어빙이 빠졌는데 내일 이거 원정이기 때문에 라인업 뭐 잠시만 어빙 다시 한번 체크할게. 음. 일단 out next four games 어, 이래 떴는데 뭐 일단 가능성은 뭐 열려 있다고 생각을 해. 근데 제가 봤을 적에 뉴욕 누가 뛰노? 어, 세스커리요. 어, 세스커리하고 밀스하고 제가 봤을 적에는 뉴욕 상대로 육 점 오는 어, 해볼만 하다고 어, 생각합니다. 어, 그래서 뭐 저는 이 경기 육 점 오는 핸디 너무 높다고 생각해. 어, 너무 높다 생각을 하고, 이거 제 개인적으로는 <coughs> 어빙만 들어갔으면은 이 경기 바로 뭐 브루클린 역배, 어, 찍어버리지. 맞지? 어. 그래서 뭐 제 개인적으로는 이 경기 어빙이 지금 빠졌지. 어. 아, 이게, 어, 룰 때문에 그런가? 어, 룰 때문에. 그래서 육 점 오인데 사 점 오로 바뀌었다고 했잖아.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래도, 어, 이 경기는 어, 브루클린 뭐 프렌이 맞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, 어, 뉴욕 꼬라지 봤을 적에는, 어, 브루클린 라인업만 보면 당연히 뉴욕이지. 맞잖아. 지금까지 라인업만 보면은 뉴욕 직전에 지금 뉴욕 같은 경우에도 이 연패 할 적에 라인업 똑같았어. 어, 똑같았는데 이 라인업 가지고 오클라호마한테 사 점 차로 패했고 포틀랜드한테 구 점 차로 패했어. 똑같은 라인업이야. 그래서 저는 지금 뉴욕 경기력, 어, 야투율, 쿼터 막판에 디펜스 안되고 턴오버 범실에서 무너지고 이것까지 감안을 하면은 이 경기는, 어, 뉴욕은 못해서 그렇습니다. 어, 그래서 저는 이 경기, 어, 브루클린 뭐 프렌승 쪽 보는 게 뭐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맞다고 생각을 하니까는 벌써 이 경기 브루클린 프렌승 쪽 몰려서 육 점 오에서 핸디가 사 점 오로 떨어졌습니다. 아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음. 자, 시카고하고 새크라멘토입니다. 이 경기도 전력 차이 안 나지. 자, 시카고가 정배를 줬는데 잭라빈도 빠져있어. 맞지? 어, 카루소하고 지금 론조볼 빠져있는 상황에서 잭라빈도 빠졌어. 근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직전 경기에 시카고 불스 잭라빈 빠졌거든. 근데 샌안토니오한테 백이십 대 백구. 이 경기도 진짜 웃긴 게, 와, 샌안토니오가 십 점 이상 이기고 있었거든. 샌안토니오 쿼터 막판에 이거 사 쿼터에 십팔 점 차로 졌나? 아, 딴 내 어이가 없어가지고. 이때 샌안토니오 프렌이, 저는 샌안토니오 프렌 봐서 틀렸단 말이야. 샌안토니오가, 와, 나 진짜 뉴욕하고 샌안토니오 내 요즘 진짜 이해를 할 수 없는 플레이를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. 어. 그래서 <laughs> 좀 어이가 없는 그런 경기였어. 그래서 시카고 불스가 샌안토니오 상대로 백이십 대 백구로 말도 안 되는 역전승을 거뒀습니다. 이거 사 쿼터에 십팔 점 차인가 십구 점 차인가 어, 그렇게 뒤집었어. 그래서 지금 시카고 불스는 뭐 지금 사 연승 분위기 탄 상황이고, 새크라멘토 같은 경우에도 워싱턴 십삼 점 차로 박살내고 어, 좀 높게 평가할 만 하니까는 브루클린한테 백구 대 팔십오 찢어졌지. 어, 찢어졌어. 일단 뭐 램은 뭐 지티디인데 나머지 라인업은 뭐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어, 거의 뭐 인디애나 산으로 좀 채워, 어, 놓기는 했는데, 아, 그러니까 새크라멘토 경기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. 어, 지금 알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지금 상식적으로는 당연히 여러분들 뭐, 어, 직전 경기는 뭐 드로잔이 뭐 캐리했다, 뭐, 어, 그 다음에 샌, 어, 샌안토니오가 뭐 자멸했다, 뭐 이렇게밖에 얘기를 할 수가 없는 뭐 그런 경기 아니야. 맞지? 어, 드로잔이 직전 경기 사십, 어, 사십 점 꽂아버렸잖아. 어, <laughs> 혼자서 그냥 거의 다 해버렸지. 어, 혼자서 거의 다, 다 해버렸고, 부세비치 어, 이십오 득점. 음, 어, 그 다음에 뭐, 어, 선수 세 명이서 거의 보자. 어, 거, 거의 구십 점을 넣어버렸네. 어, <laughs> 세 명이서 구십 점 넣어버렸어. 어, 그 다음에 치킨무, 어, 활약이 좀 떨어졌는데 치킨무 십이 득점. 음, 거의 네 명이서, 어, 거의 뭐 백 점 가까이 뭐 꽂아버려서, 어, 아니, 직전에 드로잔이 너무, 어, 터지기는 했습니다. 그러니까 핵심들 지금 뭐 세 명에서 네 명이 빠져있는 시카고인데 말도 안 되는, 어, 그런 뭐 야투율 폭격을 뭐 보여줬고, 새크라멘토는 지금, 어, 완전히 야투 존망이었지. 어, 야투 존망이었고, 어, <laughs> 지금 쎄, 어, 할리데이 직전에 와, 완전히 똥 쌌잖아. 어, 할리데이 똥 싸고, 램은 직전 경기도, 어, 그러니까 직전 경기 시카고가 야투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었거든. 그 다음에 새크라멘토는 야투율이 삼십 퍼센트대 초반이었어. 야투율 차이가 엄청 많이 났지. 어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극과 극의 경기를 펼친 애들이 맞대결을 해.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라인업으로는 시카고가, 어, 정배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경기긴 한데, 해쪽 같은 경우에도 이 경기는 시카고 사이드로 보는데 <clears throat> 저는 세크라 경기는 직전에 너무 못했어. 너무. 선수들 대부분이 다, 어, 야투율이, 어, 삼십삼 퍼센트, 사 퍼센트 어, 이 정도밖에 안 돼. 이러면 쏘면은 씨부레 열 개 쏘면 세 개 들어가는데 어떻게 이겨. 어. 외곽 삼 점 슛은 이십 퍼센트대, 이십 퍼센트대. 그러니까 이 정도 슛으로는 뭐 말도 안 되는, 이길 수가 없는 그런 경기를 했고, 그래서 저는 직전에 야투율이 너무 떨어졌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어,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추지 않을까. 그래서 새크라멘토는 경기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. 아, 그래서 저는 이 경기, 어, 세크가 뭐 지금 라인업상으로는 크게 밀릴 건 없습니다. 직전 경기력으로 따지면은 시카고의 압승, 어, 지표를 보여주지만은, 어, 이 경기는 새크라멘토 프레. 그리고 오늘 이 경기 오버 많이 보잖아요. 기준점 높기 때문에 이거는 참고해 보십시오. 예? 어, 이게 해쪽은 뭐 오버를 높게 보는데 기준점이 너무 높아. 기준점이 너무 높기 때문에 뭐 저는 언오버는 패스하겠습니다. 어, 세크하고 시카고는 좀 달릴 겁니다. 어. 자, 멤피스하고 포틀입니다. 어. 자, 일단 봐봐이. 오늘 뭐 아데토쿤보처럼 아웃이 떴지. 어, 지금 뭐 자모란트 같은 경우에도 자모란트가, 아, 넘길게. 어, 잠시만요. 자, 자모란트 지금 아웃 떴는데 제가 어제 얘기했지. 자모란트 어제 아웃이었, 아, 지티디였지. 자모란트가 지티디였기 때문에 오늘 나오고 내일, 어, 포틀하고 back-to-back 일정이 있다. 그래서 포틀 상대로 안 나올 건지 아니면은, 어, 오늘 경기 안 나올 건지. 근데 오늘 자모란트가 아웃이 됐습니다. 휴식을 줬어요. 예? 휴식을 줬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어, 자모란트 빠지고도 오늘 뭐 멤피스가 찢어버렸지. 어, 멤피스가 뭐 마인승 했고, 어, 내일은 자모란트가 아웃인데 라인업 들어갈 가능성이 높지. 그러니까 지금 자모란트가 아웃이 떴다고 하더라도 내일은 라인업 들어갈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핸디가 상식적으로 지금 멤피스가 back-to-back인데 지금 십일 점 오를 줬어. 십일 점 오. 상당히 높지. 어, 그리고 back-to-back이야. 지금 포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선수들 다 팔아제끼고 영입한 선수들끼리 지금 어, 버티고 있어. 버티고 있는데 지금 삼 연승 타고 있어. 분위기 타고 있어. 선수들끼리 좀 합이 지금 맞아. 어, 레이커스 상대로 백칠 대 백오 승리했고, 뉴욕 닉스한테 말도 안 되는 경기 역전승했지. 백십이 대 백삼으로 뒤집어 버렸고, 그 다음에 밀워키 잡았어. <laughs> 내 이때 좀 어이가 없었습니다. 어, 밀워키를 백이십이 대 백칠, 어, 십오 점 차로 시부레 밀워키를 잡아버렸어, 보틀이. 어, 그럼 지금 기세로 봤을 때 back-to-back인 멤피스, 뭐 오늘 대부분 출전 시간이 길어서 자모란트 하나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거 핸디 십일 점 오는 너무 높아. <coughs> 맞지? 어, 그래서 대부분 지금 밀워키까지 십오 점 차로 승리한 포틀 이라면은 back-to-back 멤피스도 어, 핸디 십일 점 오면 상당히 어, 높지 않느냐 하고, 이 경기 어, 뭐 피목이기도 하고, 뭐 포틀 프렌스. 저도 이 경기는 뭐 지금 페이스로 봤을 때 십일 점 오면 포틀 프렌이 맞기는 한데, 내일 이 경기 자모란트 나온다면은 저는 이 경기 그래도 멤피스 지금 기세로 봤을 때 멤피스 마이너스 보겠습니다. 어, 근데 만약에 자모란트 빠진다? 그냥 포틀 프렌 가면 돼. 간단하지? 어, 근데 이런 경기는 안 건드리는 게 맞아. 왜냐면 제가 보스턴이든 뭐, 어, 애틀이든, 어, 피목일 때는 back-to-back인 애들, 어, 정배 마인승 가는 게 아니야, 원래. 근데 그래도 마인승 야구세를 보는데, 가장 좋은 선택은 자모란트가 기어 안 나오면 보틀 프렌 가면 돼. 어, 가면 되는데, 자모란트가 기어 나온다? 기어 나오면은 차라리 오버 가십시오. 온오버는요, 물어보지. 어, 차라리 오버가. 어, 제 생각에는 봐봐. 이 경기가 오늘 오버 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거 이백이십사 점 오였어요. 어, 이백이십사 점 오인가 이백이십오 점 오였어. 누가 봐도 멤피스는 오버의 팀 아니야. 어, 멤피스 오버의 팀이고, 포틀 같은 경우에도 밀워키 상대로 백이십 이상을 찍어버렸어. 맞지? 그러면 포틀도 백십 점에서 백이십 점, 음, 가까이, 어, 찍을 것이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. 어, 얘기를 했는데, 제가 생각하기에도 오늘 이 경기도 오버 가능성 높은 그런 경기는 맞습니다. 그러니까 자모란트가 나오면은 이 경기 멤피스 마인승 십일 점 오는 좀 솔직히 높기는 해. 그래서 그래도 멤피스 마, 멤마는 무조건 찍고 본다 신앙이다. 왜? 멤마 가가지고 지금 동안 거의 한 번 부러지고 거의 다 맞았을걸 여러분들. 맞지? 그런 시는 분들 때문에 멤피스 마인을 가는데, 자모란트 나오면 멤피스 마인승보다는 오버가 뭐, 어, 일 옵션이 될 수밖에 없어. 만약에 자모란트 빠지면요, 어, 포틀 프랭 가면 됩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뭐 접근하는 게 <clears throat> 맞지 않을까. 벌써 기준점 오버 쪽으로 몰려서 이백이십칠 점 오까지 올렸습니다. 내일 자모란트 나오면 이거 기준점 이백삼십 점까지 올라갈 거야. 이백삼십 점까지 올라가도, 어, 오버 쪽 보는 게 맞습니다. 어, 이백이십칠 점 오까지 올랐다고, 어, 아까 얘기했잖아요. 어, 그리고 제가 미리 이거 오르기 전에 데이터 보내줬고, 음.
그렇지. 여러분들이 올렸으니까 당연히 개그치 몰렸다는 거야. 어, 개나소나 멤피스 어, 이거밖에 안 줘. 이백이십 점대 어, 초반을 줘. 어, 오버 가야지. 어, 다 갔어. 다 갔기 때문에 이백이십칠 점 오까지 올랐습니다. 어, 올라서 개나소나 보는 오버는 맞습니다. 그리고 오버 가능성은 있고, 자모란트가 내일 출전을 한다면 이거 이백삼십 점 오, 이백삼십 뭐 한 이 점 오 아니면 사 점 오까지 올릴 수도 있어. 어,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적에는 어, 자모란트 나오면은 이백삼십이 점 오까지라도 어, 뭐 오버 쪽 보는 게 이백삼십사 점 오까지도 뭐 오버 쪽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자모란트 빠지면은 보틀 프랜스 보는 게 맞고, 어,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러분들 밀워키 제가 마인승을 보긴 했는데 틀리긴 했는데 오늘 제가 밀워키 오버 점수 얘기한 거 거의 맞았지 않나? 맞지? 제가 밀워키가 한 백이십팔 점인가 백이십구 점 낼 거고 인디애나가 백십삼 점 정도 낼 거다 했는데 인디애나가 백십구 점 냈지. 맞지? 어, 점수 거의 맞, 맞지 않았나? 오차 범위가 좀 있기는 하지만은 어, 오늘 몇 점 냈지 밀워키? 거의 점수 비슷하지 않았나? 어, 그래가지고 제가 한 이백사십 점 정도는 낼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. 그래서 밀워키 뭐 기준점 높았는데 방송에서 오늘 오전 방송에서 제가 얘기해줬잖아. 어, 스코어 좀 거의, 어, 마, 어, 거의 근사치 것 같은데. 어. 자, 다음 경기 할게요.